unit twenty-five 사형식이라 그랬죠. 사형식은 요거 보고 하자. 엄마가 만들었어요. 주어 동사 있고 뒤에 두 덩어리가 더 있어. 목적어가 두 개야. 목적어는 에게나 를를 이렇게 해석하잖아. 나에게 김밥을 만들어 주셨어요. 요렇게 해석하지. 그러면 얘네 둘이 싹 바뀌는 거 아까 했었죠? 음, 여기 어떤 동사가 나올 때 요거 바뀔 때 for 들어간다 그랬지? 근데 요 정도만 외워주면 나머지는 거의 to야, ask는 of고, 그치? For 들어가는 동사, 주로 만드는 동사잖아. 이렇게 주로 만들다. 또 뭐 요리 만드는 거는 cook, 빵이나 이런 거는 bake, 건물 짓는 건 build. 근데 요런 거 만들려면은 재료를 사서 얻어야 취해야 되겠지? 가져오는 거야, 그치? 그러니까 이 정도는 외워줘야 돼. 요런 게 여기 나왔어. 그럼 이거 두 개 바꿀 때 for 들어간다 그랬지? Ask는 of 요거 들어가고 나머지는 거의 to 들어가는 거야. 해보래. Can you 해놓고 뭐뭐에게 뭐뭐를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. 그치? Can you pass me에게 the pencil을 이렇게. 그 다음에 데이비드는 그들의 과학을 가르친다. 데이비드 teaches 뭐뭐에게 뭐뭐를 순서만 싹싹 해서 집어넣어주면 돼요. 내게 네 공책을 빌려줄 수 있니? Can you lend 누구에게 뭐뭐를, 나에게 your notebook을. 아버지는 그녀에게 휴대전화를 사주셨다. 자, her father bought 누구에게 cell phone을. 이렇게 순서대로 쏙쏙쏙. 자, 이거 바꾸는 거 나왔지. 바꾸는 거 나올 때 아까 for 말고 요거 우리 요거 외웠어. 사서 buy에서 get 가져와서 만드는 동사 네 개 없지? 그러면 이렇게 to 넣는 거야. 두 개 바꿀 때. 자, 요거 정리해 볼까? Mommy gave, 아니 dad가 gave mom한테 some flowers를. 그러면 동사 쓰고 some flowers 먼저 쓰지요. 자, 그 다음에 이 gave란 동사는 아까 외웠어, 안 외웠어? 안 외웠어. 그럼 뭐 집어넣어야 되겠어? To. 그 다음에 mom 이렇게 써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아빠가 앤디가 보여주셔, 보여줬어. 나한테 그의 집을. 그러면 쇼 같은 것도 어, 아까 안 외웠지. 그러면 또 얘네 둘이 바꿀 때 이렇게 to 넣으면 되는 거야. 말로 그냥 할게요. Andy showed his house to me. 이렇게 됐지? Do you teach? 가르치니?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십니까? 자, 여기 또 나왔지? Teach. Teach 아까 외웠어, 안 외웠어? 다시 보자. 사서, 가져와. 외우세요. 만들어, make, 요리 만들어, cook, 과자 만들어, bake, 집 만들어, build. 요거는 for이야. 그치? 없잖아. 그러면 얘네들 바꿀 때 to. 그러면 do you teach math to the student? 이렇게 하면 되겠죠? 그 다음에 my brother brought. Brought는 bring의 과거야. Buy랑 약간 비슷하지? 그러니까 brought 갖고 왔어. 나에게 한 잔의 tea를 가져다 줬어요. 이 의미겠지? 자, 그러면은 bring도 아까 안 외웠어. 그치? 그러면은 my brother brought a cup of tea to me. 이렇게. 그 다음에 she made her. 여기서 어떤 친구들은 막 her에서 여기 잘라. 여기도 me, me 막 이렇게 나오니까 아니야. 이거는 her daughter. 여기서 잘라야 돼. 이건 소유격의 her야. 그래서 요거 봐. Made 아까 나왔어, 안 나왔어? Make 나왔지? 그럼 요거 두 개 바꿀 때 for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럼 한다. She made a doll for her daughter. 이렇게. 됐지요? 그 다음에 for하고 to 중에 알맞는 거 쓰세요. 이랬네. 동사만 보면 되지. Her mother sent. Tom made. Can you pass? I brought. Did you buy? 아까 거 다시 사서 가져와서 make하고 bake하고 그 다음에 cook도 하고 build하고 이거는 뭐 집어넣는다? For. 여기에 나온 단어가 뭐가 있을까? 여기에서 그것만 찾자. 일단 음, send, made 요거네. Pass, brought, buy 요거네. 얘네 둘만 for 집어넣지. 그 다음에 얘네는 전부 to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 다음에 나는 그에게 이메일 보냈어요. 자, 주어 동사 먼저 쓰는 거야. I 동사 단어 형태 변화시킬 수 있음. 보냈다. 과거로 써야 돼. Sent. 뭐뭐에게 뭐뭐를 그에게. 여기서 그러면 he 써야 되나? 이 자리가 무슨 자리야? 주어, 동사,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. He, his, him 요렇게 들어가야 되겠지. 그러니까 him. 그에게 이메일, 한나의 이메일, an email. 바꿔줘. Him하고 이메일을. 그러면 I sent an email 그 다음에 이 send란 동사 요거는 to일까 for일까? 이럴 때는 아까 외운 단어 없으니까 to야, 그치? To him 요렇게. 그 다음에 나는 제니에게 쿠키를 좀 주었다 이렇게 나오지? 그러면은 I 이것도 과거야. Gave Jenny some cookie. 여기 봐. I gave some cookie. 자, 제니에다가 gave니까 for이야, to야? 아까 외운 단어 아니지? 이렇게. 아, 은지는 그녀의 남동생에게 연을 만들어 주었다. 이것도 다 과거네, 그치? 그럼 made. Made 딱 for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아야 돼. 그녀의 남동생. Her brother a kite. Made a kite. 자르는 걸 잘해야 돼. 주어 동사 여기까지 잘렸지. Her brother하고 a kite 바꾸는 거야. A kite. Her brother. 동사 보세요. 동사. 동사 뭐야? 아까 외운 단어 있지? 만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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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y get 해서 그러면 뭐에 넣어야 돼? for이야, to야? For 넣어야 되겠지. 그 다음에 사줄 거야, 사줄 거야. 그러면은 이 buy도 아까 buy get에 나왔잖아. 그럼 아, 두 개 바꿀 때 for 넣어야 되는구나. 자, 이번에는 사줄 것이다. 그럼 미래지? 그럼 will buy. 누구에게? 나에게. 여기 목적격 I, my, me, a book. 그치? Will buy a book하고 me하고 바꾸는 거지요? 그러면 a book. 그 다음에 buy는 아까 외웠으니까 for me. 이해됐지? 다시 사서 가져와. Make하고 bake하고 cook하고 build해. 이 정도는 외워. for이야, for, for, for. 그 다음에 어법상 틀린 거. Dad가요. 뭐 못했어. 뭐야? Buy의 과거지? 뭐뭐에게 뭐뭐를인데 어 바꿨네. 그럼 아까 외운 거지? For 잘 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어요? 잘 들어갔어. Can you pass? 건네줄래? 나한테 저 가방을? 어, 뭐뭐에게 뭐뭐를 잘 맞췄지? 자, 이것도 맞은 거야. 그 다음 I will bring.
외운 단어 아니지? 그럼 바꿀 때 to 들어가야 되지? 뭐뭐에게 뭐뭐를인데 뭐뭐를이 먼저 나왔으니까 바꿨어, to. 그 다음 he teaches 가르쳤어. 아까 외운 단어 아니지? 자, 뭐뭐에게 뭐뭐를인데 둘이 바꿨어, to. 잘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my sister made 아까 외운 단어 for 들어가야 돼. 근데 뭐뭐에게 뭐뭐를이야. 근데 뭐뭐를이 먼저 나왔는데 뒤로 바꿨을 때는 여기 전치사가 여기에 싹 들어가야 되지. made니까 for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오 번이 틀렸네요. 다음 주어진 단어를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. 그래서 teach도 나오고 the story도 나오고 lesson도 나오고 can도 나오고 us도 나오고 그랬지. 응. 그러면은 그 이야기가 여기서 주어를 잡을 수 있는 게 the story다. 이야기가 우리에게 교훈을 가르쳐 줄 수 있어요. 그러면 the story. 그치? 그 다음에 can teach. 그 다음 a lesson이 먼저 나온다. us가 먼저 나온다. 우리에게 그렇게 해야 되니까 우리에게 교훈을 쉬워. 그치? 그 다음에 밑에는 his picture이고 the painter gave to a name. 어, 그 여기서는 이거 해야 되겠다. 이 화가가 그림한테다가 이름을 주었어요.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지. 이번에 to가 나왔네. 그러면 주어 동사 뭐뭐에게 뭐뭐를인데 두에게 바꾸라는 얘기야. 전치사가 나왔다는 거는. 자, 그러면 the painter 그다음에 gave 원래는 his picture 하고 이게 먼저 나오고 a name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. 그치? 근데 a name이 먼저 나오고 name을 주었어. 그게 뭐야? 이름을 지어줬다는 거. 이 작품의 이름은 그런 식으로 his picture 앞에 to 넣고 그 다음에 his picture. 음, 이해됐지? 그 다음에 나는 내 친구에게 편지를 보냈다. I 보내다의 과거네. 잘 봐야 돼 이런 거. sent. 학교에서 서술형에서 동사 s 안 붙는 것도 틀리지? 삼 인칭 단수인데 s가 안 붙어. 그러면 안 되잖아. 그치? 응. 요것 때문에 점수 깎여. 틀려. 그것처럼 요거 시제 잘 보고 어, 과거형이구나. 자, 나는 보냈어. 나는 보냈다. 뭐뭐에게 뭐뭐를 친구에게 편지를 my friend 쓰고 편지 쓰고 그러면 되는 거야. 그치? My friend a letter.
이렇게 바꾸래. My friend하고 a letter. I sent a letter. 자, send 아까 외웠어? 안 외웠어? 그럼 to야. 외운 건 for야. My friend. 이렇게. 나는 내 여동생에게 스웨터를 사줬어요. I. 이것도 과거야. 사줬다. Bought. Buy의 과거. B O U G H T. My sister에게 my S I S T E R에게 a sweater. 그치? 나는 사줬어요. 자, buy, bought. 아까 외웠어? 안 외웠어? 사서 갖고 왔어. Buy, get. 그리고 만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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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. 그치? A sweater. 그러면은 아까 외웠으니까 for my sister. 이렇게.